자, 같이, 자, 여기 평면좌표의 뒤쪽 내용인데, 어제 예린이가 와서 여기가 덜 찍혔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찍는 걸 깜빡했던 거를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여기 두 개 유형을 마저 찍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유형 60번입니다. 유형 60번 같은 경우는 내각의 이등분선이죠. 자, 내각의 이등분선이랑 외각의 이등분선은 설명을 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이런 겁니다. 내각 삼각형이 있는데 내각 안쪽에 있는 각이죠. 안쪽에 있는 각을 2등분하면 특징이 뭡니까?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중2 때 다 나오는 거예요. 결론을 얘기하면 요거예요. 요거 대 요거는 얘 대 얘다. 다시 식을 외울 건 아니고 그림을 외우시면 돼요. 선분 AB랑 AC의 길이의 비가 BM 대 MC의 길이의 비랑 같다라는 게 내각의 이등분선이고요. 두 번째, 외각의 이등분선 볼게요. 자, 외각의 이등분선. 자, 외각의 이등분선 같은 경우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의 바깥쪽의 각을 2등분을 이번엔 했다 이 말이에요. 요런 선이 있어. 그럼 얘는 특징이 뭐냐? 얘 대 얘의 비가 요거 대 요거의 비랑 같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다 중학교 때 했던 겁니다. 자, 얘의 특징은 AB 대 AB의 길이의 비가 BC 대 CB의 길이의 비랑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풀어주면 된다. 자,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봤더니 내각의 이등분선이죠. 그럼 특징을 쓰라고. 이거 대 이거의 비가 얘 대 얘의 비랑 같아야 돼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럼 여기 길이부터 구해보겠습니다. 루트에 빼서 제곱하면 25, 빼서 제곱하면 130, 169인가요? 13의 제곱이지. 아닌데. 12의 제곱이니까 144가 되겠다. 그럼 얘는 169니까 13이 될 거고요. 여기는 루트에 제곱하면 16 더하기 9니까 5가 되겠네요. 그럼 13대 5니까 얘랑 얘의 비가 13대 5다. 그러면 요 점이랑 5,1까지 요 두 점 사이를 13대 5로 내분하는 점이 B가 된다 이 얘기죠. 그럼 두 개를 내분하면 두 개를 더하고 알파로 곱하라고 했으니까 65-20이고요. 얘는 18분의 13 빼기 8, 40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18분의 45, 얘는 18분의 마이너스 27이 내분점 B의 좌표가 될 거고요. 약분을 하면 3, 6, 14, 35, 3이 더 되나? 2분의 5죠. 한번 더 나누면 2분의 5고요. 그 다음에 얘는 3으로 하면 6분의 5, 2분의 3이네요. 얘도 9, 3, 27, 2분의 3. 자, 이렇게 B점의 좌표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런 겁니다. 자, 좀 어려워 보여서 넘어가려다 한 번 더 할게요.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제대로 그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대충 그리셔도 됩니다. 자, A, B, C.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에서 A의 2등분선, 다시 A를 2등분하는 거죠. 얘를 2등분선이 이렇게 나올 건데, 그다음 BC와 만나는 요점을 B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BAD랑 BAC의 넓이의 비를 물었어. 그럼 얘는 두 개의 삼각형을 생각했을 때 두 삼각형의 높이는 똑같거든요. 얘도 높이가 얘고요. 이 삼각형도 높이가 얘죠. 높이가 똑같다는 건 넓이의 비가 밑변의 길이의 비랑 동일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밑변의 길이의 비랑 동일해진다. 그럼 결국 여기에서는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의 비라는 게 밑변의 비랑 똑같다 이 말이죠. 자, 그럼 밑변의 비를 어떻게 구하는데? 라고 했을 때 2등분 했잖아. 그럼 뭘 이용해? 얘 대 얘, 얘 비가 밑변이 얘 대 얘의 비랑 같다. 그래서 밑변의 비를 구하면 넓이의 비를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취의 방정식인데, 자취의 방정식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좀 잘 보셔야 되고 원리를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원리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예를 들어서 요 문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지금 보는 겁니다. Y는 x제곱이 있어요. 그럼 얘는 그래프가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고 왜 이렇게 되냐 이 말이에요. 얘는 실제로 점을 다 찍은 거죠. 0,0, 1,1, 2,4, 0,1, 1,1, 2,4. 여기에 해당하는 점들을 다 넣어가지고 이 점들을 다 찍은 걸 요렇게 그래프로서 나타낸 거죠. 결국 얘는 무슨 얘기냐면 2의 좌표를 x, y라고 했을 때 이 xy의 x랑 y의 관계식으로 얘를 표현해 놓은 거잖아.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취가 뭐냐면 자취가 흔적 같은 거죠. 흔적. 그래서 이 y는 x제곱이라는, 아니 xy의 관계식의 그러니까 흔적, 얘를 대입을 했을 때 이루어지는 값 xy에 대해서 이 점들을 따라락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 관계식의 흔적, 자취, 이게 이제 자취가 된다고요. 이 점들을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xy의 관계식을 찾는 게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다. 또는 도형의 방정식, P가 나타내는 모양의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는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P점을 내가 모르죠. 그래서 P점을 내가 x, y라고 잡았습니다. 그럼 P점을 잡으면 요런 관계식이 존재하죠. 그럼 요 관계식에 이 x, y에 대해서 집어넣어주면 관계식이 나올 거고, 그거를 x, y 이 도형의 자취 움직임의 방정식이다 라고 표현을 한다고요. 자, PA부터 구해보겠습니다. PA는 자, 요렇게 될 거고요. PA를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루트를 벗겼습니다. 자, PB도 마찬가지 제곱을 하면요.
자, 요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빼라고 돼 있어. 두 개를 빼주면 위의 식에서 아래의 식을 빼면 되고요. 바로 빼겠습니다. x제곱 날라가고 y제곱 날라가고 여기 2x에서 마이너스 4x를 빼니까 6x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 4y에서 8y를 빼니까 플러스 4y가 될 거고 여긴 1, 4니까 5에서 4랑 16이니까 20을 빼면 되죠. 5에서 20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15가 됩니다. 그럼 두 개를 뺀 값이 지금 얼마다? 9라고 돼 있죠? 이렇게 될 거고 그럼 6x 4y 마이너스 24가 될 거고요. 2로 나누면 3x 2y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 이게 요 식이 나타내는 자취 모양의 방정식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밑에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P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에요. 그러면 얘는 자, A부터 잡아보면 A가 마이너스 1,5고요. B가 콤마 3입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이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에요. 그럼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뭐 여기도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있을 것 같고 요런 점들이 되겠죠. 그럼 요런 점들을 나타내는 거를 식으로 만들면 이게 이 점의 자취의 방정식이 된다는 말이죠. 왜냐면 얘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같은 거리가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도 같은 거리가 있을 거고 이쪽에도 같은 거리가 있겠죠. 두 점으로부터. 그럼 그런 점들을 모아놓으면 되는데 그 점을 내가 뭐라고 표현을 할 거냐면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내가 x, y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이 x랑 y의 관계식을 찾아주면 그게 자취의 방정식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xy의 관계식을 찾아줄게요. 어떻게 찾으면 되냐? 이 xy의 특징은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죠. 그러면 요 거리부터 구해주면 루트에 요렇게 구해줄 수 있고요. 요렇게 구해주면 얘가 누구랑 같냐면 요렇게 구해줄 수 있죠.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가지고 식을 정리해주면요. x제곱 y제곱 날라가니까 2x 마이너스 4x라서 6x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이라서 마이너스 4y, 여기는 26이고 여기는 4랑 9니까 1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6x 4y 14 이렇게 나타납니다. 요 식이 xy의 관계식이고 또한 여기 빨간색 선의 자취의 방정식이다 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한 번 더 볼게요. 이 직선 위를 움직이는 A와 B에 대해서 얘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자, 무슨 말이냐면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식이 y는 3x 플러스 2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위를 움직이는 점 A가 있고요. 그리고 점 B, 어디에 있는 점 B가 되겠죠. 대충 B가 3,2 요 정도 있을 건데 이 A랑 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에요. 이 A랑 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얘를 내가 P라고 할게요. 얘의 자취를 구하래요. 자, 무슨 말이냐면 A는 이렇게 움직여요. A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면 얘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P가 있겠죠. 이쪽에도 P가 있겠죠. 이 P들을 모아놓으라고. 이 P들이 모으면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이거의 자취를 구하라고. 어떻게 구하냐? 나는 이 점을, 이 P점을 x, y라고 구하겠습니다. 그럼 이 자취는 xy의 관계식으로 표현을 하면 돼요. 근데 이 xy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모르겠어. 근데 이 xy는 이 직선과 이 점을 2대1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점을 내가 직선과 점의 2대1 내분점을 못 구하니까 자, 이 위에 있는 점을 구할게요. 이 위에 있는 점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2대1 내분점이 되니까 나눠볼게요. 이 두 점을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내분점이 P가 되죠. 그러면 내분점을 구하면 x 더하기 a고 3분의 4 더하기 3a 플러스 2입니다. 그럼 얘가 지금 무슨 점이냐? P점인데 나는 뭘 구하냐? 이 P점의 XY의 관계식을 구할 거라고. XY 관계식을 어떻게 구하냐? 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얘가 뭐냐? x, y인데요. 그럼 얘를 a로 고칠게요. A는 같다라고 주면 3x-6이고요.
또 자, 두 번째 걸 이용해서 구하면 3a라는 값은요, 3y-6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만든 a 값은 y-2입니다. 근데 2a랑 2a는 같잖아요. 그럼 얘랑 얘가 같다는 거예요. 왜냐면 난 xy의 관계식을 구할 거니까. 두 개가 같다는 말은 3x-6이 y-2랑 같다는 소리고요. 얘를 다 넘겨서 정리하면 3x-y-3는 0이라는 xy의 관계식이 주어지고 이 관계식이 뭐다? 이 직선의 자취, 움직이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될 겁니다. 자취의 방정식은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수고했습니다.